응? 팀장님 카톡?
김신입 씨, 이번에 우리 글로컬 대학 홍보 영상 들어온 거 있지? 그거 신입 씨가 한번 기획해봐.
이거 꼭 제가 해야 되는 거죠? 알겠습니다. 아우, 이제 신입인데 뭘 기획하라는 거야. 그래도 하려면 해야지. 어쩌겠어. 아니, 근데 하는 방법은 알려주고 시켜야 되는 거 아니야? 어떻게 하라는 거야? 아, 모르겠다. 이렇게 된 거 그냥 에이아이로 기획한다. 글로컬 대학에 대해 설명하는 영상을 만들어줘.
저는 챗 에스유비니까 저와 엮어서 만들어봤어요.
글로컬 대학이 뭐야?
글로컬 대학이란 지역과 산업과 대학이 함께 성장하는 거예요. 교육과정도 그에 맞게 무학과 무교재로 운영되죠.
응? 그럼 사 년 동안 뭘 배우는 거야?
이 년은 기초 수업을, 일 년은 심화 수업을, 일 년은 실무 및 실습을 해요.
팀장님, 에이아이로 기획해서 보냅니다.
에이아이? 요즘엔 에이아이가 이런 것도 해줘? 역시 엠지라 그런가? 근데 내가 중요한 거 하나를 얘기 못했네. 우리 오 년 동안 천억 원 지원도 받고 캠퍼스도 삼 대 특화 분야로 나뉘잖아? 그것들까지만 좀 추가해줘.
추가요? 아, 네. 오 년 동안 천억 원 지원, 삼 대 특화 분야 캠퍼스 내용까지 넣어서 영상 만들어줘. 무학과면 전공이 없는 거야?
전공 대신 총 세 개의 스쿨이 있습니다. 스마트팜 스쿨, 애니메이션 스쿨, 코스모스 스쿨로 각 산업과 관련된 곳에 캠퍼스가 생깁니다.
그 캠퍼스를 짓고 이 사업들을 운영하려면 돈이 꽤 필요할 것 같은데 가능해?
글로컬 사업은 교육부에서 오 년 동안 총 천억 원을 지원해주기에 가능합니다.
팀장님, 최종 기획안 보냅니다.
핵심도 다 들어가 있고 괜찮네. 영상도 좋고 잘 만들어서 이건 보너스로 주는 거야.
아싸!